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여기 저 과학연구단지의 표준연구원에 와 있는데요. 그 진동이 있으면 안 되는 물건을 무진동 요청한 오더가 있어서 제가 어제 그 도와, 어제부터 도와주, 도와주, 도와주기 시작했던 그 저한테 앞전에 연락 왔었던 그, 그분 있잖아요. 어, 제가 화물하겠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가르쳐 주고 있는데, 오늘까지 예, 제가 여러 가지 이제 일처리 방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거를 알려주고 있는데, 예, 여기 보니까는 외국인들도 보이고 그러네요. 연구원이라 그런지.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오늘까지 쉬고 내일부터는 다시 이제 또 이사 현장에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요거 여기에서 오 킬로미터 이동하는 건데요. 운임 열다섯 개. 예. 이게 정상 운임이에요, 물류는. 근데 이제 요새 물류가 많이 열악하다 보니까 운임이, 예, 이사로 하는 게 정답이고요. 어쨌거나 저는 이제 여기까지, 오늘까지 이제 쉬고 내일부터는 다시 저도 이사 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고요. 상차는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표준연구원에서 반경 오 킬로미터 하차지까지, 예, 하차하는 거, 어, 운임 열다섯 개. 음. 그리고 저분처럼 지금 뭐 자본 많이 없으시고 돈은 벌어야 되겠고 이런 분들 연락 주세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거 도와드릴 테니까 제가 선탑까지도 해드릴 수 있어요. 뭐 일, 일하는 거 여러 가지 일머리 같은 거 알려드리고 여러 가지 문제나 이런 거 해결 방법, 돈 버는 방법 이런 거 알려드릴 테니까 혹시 지금 뭐 많이 힘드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이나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방송 또 간단하게 마칠게요. 예, 내일 봐요.